육이오 전쟁 터진 바로 당일날 벌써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은 유엔 안보리를 소집했고, 그래서 유월 이십팔일 소련 대표가 불참한 가운데 안전보장이사회가 한국을 돕기 위하여 파병을 결정합니다. 그때 유엔 총회 가입된 나라가 오십한 개 나라밖에 안 됩니다. 오십한 개밖에 참가하지 아니한 유엔인데도 유엔에 가입하지도 않았지만은 한국을 돕겠다고 나선 나라들도 있고 해가지고 육십삼 개국이 대한민국을 돕게 됩니다. 그래서 강한 군대가 돼가지고 인민군 중공군을 물리칠 수가 있었으니 하나님이 도와주신 섭리인 것입니다. 이 세계에서 유엔군 공동묘지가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부산에 있습니다. 유엔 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과거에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던 모든 나라들마다 십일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되면은 부산을 향해서 묵념을 하고 추모를 합니다. 그래서 십일월 십일일 열한 시가 유엔 참전용사 국제 추모의 날입니다. 우리가 그런 도움을 받았으면서도 이런 날이 있음도 모르고 살고 있는 사람이 대다수예요. 우리는 잊어버리고 있지만은 육이오에 참전했던 세계 각 나라에서는 십일월 십일일만 되면 부산을 향해서 거수경례하고 묵념을 합니다. 추모합니다. 참전 용사들의 희생을 기린다 이거죠. 이렇게 우리나라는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지금 버티고 있고 발전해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은 역사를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섭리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에게 도움을 베풀어준 육십삼 개국을 향하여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 우리에게 도움을 줬지만 어렵게 사는 나라가 있으면 우리가 도와줄 수 있어야 되겠죠. 이제는 우리가 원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가 이 은혜를 갚으면서 세계 평화에 기여하려면 대한민국이 우뚝 서야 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이 더 발전해야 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이 더 부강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것을 위해서 헌신하고 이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살아갈 때에 성공적인 인생이 된다 이 말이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보답하고 나라를 더 지키기로 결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